서울의 지하철 공사 현장, 이곳 사람들은 발냄새와의 전쟁을 선포했다는데.
애들 근처에는 못 가요. 냄새가 심하다고 아빠 근처에 오지 말라.
문제죠, 뭐.
오랜 시간 안전화를 신어야 하는 이곳 사람들은 발냄새를 없애기 위해 갖은 방법을 동원한다고.
근데 다 필요 없고요. 이렇게 10원짜리가 이렇게 막 들어가 있어, 이제.
10원짜리를요?
하지만 이런 노력도 발냄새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다. 동료들이 자극되는 발냄새.
아, 심한 분들은 엄청나게
많이 나죠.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.
이런 고민을 싹 날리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발냄새 방지 기능성 양말.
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요.
아, 그래요? 실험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일반 양말과 기능성 양말을 준비한 다음 냄새나는 마늘을 준비해 각각 양말 안에 넣고 빻아준다. 양말에서 마늘을 빼낸 뒤 사람들에게 양말 냄새를 맡게 했다. 과연 마늘 냄새가 날까요?
희미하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 하는 것 같은데요.
너무 신기해요.
땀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발냄새가 확실히 안 나게 됩니다. 그래서 발이 가려운 분들 같은 경우도 확실히 그런 분들 효과를 보게 되는 거죠.